언약의 속성이 뭐였었어요? 인간적인 동기는 이해관계인데 하나님의 언약의 속성은 일방적이라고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일방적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은혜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은혜. 은혜는 왜 은혜라고 하죠? 응? 네. 은혜라는 것은 내가 마땅히 받을 수 없는 것을 받았기 때문에 은혜라고 해요. 근데 여기에 한 가지가 더 들어가는데 조건 없이 내게 주셨다라고 할 때 그거를 은혜라고 표현을 해요. 조건을 달고서는 주시면은 그 은혜라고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내가 제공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내가 제공하는 것이 없이 내게 조건 없이 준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라고 표현하죠. 근데 하나님의 언약이 은혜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은혜의 속성이 일방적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무조건이라고 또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조건이 없어요. 지난번에 에덴 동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도 그 이야기를 나눴었잖아요. 왜 이 그 언약이 신학자들은 행위의 언약이라고 규정을 했는데 왜 은혜 언약으로 이것도 봐야 되는지를 말씀드렸었어요. 우리들이 제공할 게 없다고요. 우리들이 제공해서 뭔가 계약이 성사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분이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시고, 그런데 요거 하나만 건드리지 마. 이거를 조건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은 일방적인 언약이에요. 그리고 조건이 없는 언약이에요. 이거를 알지 못하면 여러분 십계명이 있잖아요. 십계명. 십계명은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누구 때문에 주신 거예요? 십계명. 십계명 <laughs> 물어보면은 10가지밖에 안 되는데 그거 기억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지 않더라고요. 1계명이 뭐였었어요?
나에게 다른 신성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2계명은요? 사실은 십계명은 늘 알고는 있는데 십계명을 아는 거지 십계명의 내용을 <laughs> 알지는 않죠. 근데 십계명이 1계명부터 10계명까지 뭐가 있는지, 사실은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내용, 5계명이 뭔지는 알죠? 5계명. 5계명이 뭐예요? 응?
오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5계명부터 시작해서 이제 10계명까지가 인간과의 관계, 그 첫 번째 인간과의 관계를 부모와의 관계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내용들을 아는 것도 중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십계명이 담겨있는 의미를 아는 게 어떻게 보면 더 본질적이고 중요한 내용이겠죠. 십계명 하나님 왜 주셨을까요? 십계명 왜 주셨죠? 어디서 주셨는지는 대략적으로는 아실 거고, 왜 주셨어요? 십계명을? 십계명을 누구 때문에 지켜야 될까요? 지키는 건 맞죠. 지켜야 되는 건 맞죠. 누구 때문에 지켜야 돼요? 여러분, 십계명은 맞아요. 우리를 위해서 주셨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십계명을 생각할 때 부담스러워요? 아니면은 너무너무 감격스러워요? 십계명을 생각할 때 일반적으로
하지 말라는 거
뭐 하지 말라고 하는 거니까 일단은 또 지켜야 되는 거니까 부담스러운 느낌으로 받는 경우들이 많죠. 근데 사실은 십계명은 굉장히 감격스러운 거예요. 1계명이 우리는 생각할 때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시니까 우상 숭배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것 때문에 심판받을 수도 있으니까 이건 지켜야 돼. 이런 개념으로 갖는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솔직히. 그래서 그것을 지키는 건 누구를 위해서 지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지키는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나님 때문에 십계명을 내가 지켜야 된다. 하나님을 위해서 십계명을 지켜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의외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거를 우리를 위해서 주셨다고 그랬잖아요. 왜 우리를 위해서 주신 거죠? 우리가 그게 영적으로 볼 때 유익하니까. 근데 그런 접근으로 뭐 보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건 틀린 건 아닌데 생각을 해보면은 자, 이거는 그런 의미예요. 원어적으로 보면은 너와 나 사이에 아무것도 놓지 말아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건 너와 나 사이에 아무것도 간섭하게 하지 못하게 하고 아무것도 놓지 마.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는데 이 가운데에 돈이라는 걸 놨어요. 또는 자식이라는 걸 놨어요. 그럴 수 있죠. 다 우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 뭐 욕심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돈이라는 걸 놨어요. 그럼 이 돈 때문에 내 눈앞에 돈을 놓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이죠? 어쨌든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을 약간 등지고 있다는 것 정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인정하니까 돈이 하나님과 내 사이에, 그러니까 내 앞에 돈이 놓여 있으면 하나님은 안 보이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은 내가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보이죠. 왜 그래요? 그 돈은 내가 내 눈앞에 그냥 놓은 거예요. 하나님이 놓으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놓은 게 아니라 내 눈앞에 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그 돈 때문에 안 보이는 거는 나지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그렇게 봤을 때 하나님께 내가 돈이라는 것을 하나님과 나 사이에 놓았을 때 누구만 안 보이는 거예요? 나만 안 보이는 거예요. 누구만 손해예요? 나만 손해죠. 하나님은 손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게 모르게 여기에, 그러니까 우상 숭배하면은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하나님이 뭔가 손해 보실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알게 모르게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하나님은 손해가 없어요. 손해는 누구에게만? 우리에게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남의 눈에 티끌을 보기 전에 내 눈에 뭘 보라고 그랬죠? 들보를 보라고 그랬죠? 왜 그래요? 내 눈에 들보를 빼고 나서야 다른 사람의 눈에 티를 빼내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볼 때 저 사람 눈에 들보가 있어요. 그러면 빼주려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 사람 눈에 들보가 있는 거예요? 내 눈에 들보가 있는 거예요? 내 눈에 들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 눈에 들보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내 눈에 들보를 빼내면 명확하게 보이고 정확하게 봐서 아, 저 사람 눈에 들어있는 게 들보가 아니라 티구나. 실제는 내 눈에 들보는 내 눈에 있었구나. 이거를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 안의 것을 먼저 해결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내 눈에 뭐가 가려져 있거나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뭔가를 내 눈앞에 갖다 놓으면 나만 손해가 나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